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신난다 첫영성체 교리 제8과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창조주이신 하느님에 대해서 배웠었고, 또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그분의 말씀과 가르침, 그리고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까지 우리 함께 살펴봤죠? 오늘은 성령 하느님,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위격이 사랑으로 한 분 하느님이시다 라고 하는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잘 따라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기쁘게 신나게 이 첫영성체 교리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자, 기도 손. 오늘 시작기도 영광송 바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교재 41쪽 펴주세요. 우리 마음에 오신 성령님 되어 있지요? 우리 이제 성부, 성자 하느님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성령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맵 그림으로 되어 있는데 오른쪽 위쪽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오른쪽 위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약속하신 그런 장면이 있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사도들과 함께 계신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나에게서 들은 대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며칠 뒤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성령께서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힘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에 이르기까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 하늘에 오르셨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 중에서 중요한 점들을 마인드맵 그림으로 표현했답니다. 예루살렘에 머물러라. 그리고 그 밑에는 성령 파견을 약속하시는, 그래요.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주시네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줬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은 비둘기의 모습, 또 활활 타오르는 불의 모습, 또 뜨거운 바람의 모습으로 표현된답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성령 강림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오순절이 되었을 때 제자들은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꽃 모양의 혀들이 나타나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그러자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차 성령께서 표현의 능력을 주시는 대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그때 예루살렘에는 세계 모든 나라에서 온 독실한 유다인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 말소리가 나자 무리를 지어 몰려왔다. 그리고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저마다 자기 지방 말로 듣고 어리둥절해하였다. 사도행전의 말씀에 성령께서 어떻게 내려오셨는지에 대해서 신부님이 얘기해 준 것처럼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용기 있게 선언을 했지요. 그 많은 사람들, 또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제자들의 말은 다 자기들의 말로 들리게 되었답니다. 성령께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가능한 모습으로, 그렇게 놀라운 모습으로 전해주시지요. 그래서 제자들의 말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각자 자신들의 말로 알아들을 수가 있게 된 것 같아요. 제자들은 그래서 더욱더 용기를 내어 예수님께서 구세주이시다라는 것을 온 세상에 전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하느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고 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성령 하느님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용감하게 하느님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나요? 성호경을 긋고 밥을 먹는 것, 또 하느님의 자녀라고 신앙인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하는 것, 그리고 마인드맵 빈칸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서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 친구들에게 성당에 함께 가자고 권하기, 아침 기도, 저녁 기도를 바치기 등등등 하느님을 용감하게 고백할 수 있는 방법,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삼위일체. 그래요. 이렇게 성령까지 해서 우리는 삼위일체 완성된 하느님에 대해서, 세 위격이신 하느님에 대해서 바라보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들 교재 41쪽 왼쪽 위에 보면은 삼위일체의 상징 나와 있어요. 손가락 표현은 창조주이신 하느님 성부를 가리키고 십자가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비둘기는 성령을 상징한답니다. 즉 손가락은 무언가를 만드는 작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 성부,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죠. 예수 그리스도 성자, 그리고 불꽃 같은 영의 작용으로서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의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내려오시는 하느님 성령. 그래요. 이렇게 삼위일체의 상징은 손과 그리고 십자가, 비둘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부, 성자, 성령을 세 위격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삼위라고 하지요. 각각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독립되게 존재하시지만 그러나 한 분이세요. 한 하느님이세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하면은 사랑으로 한 분이 되셨기에 우리는 한 분이신 하느님을 믿지만 그 한 분이신 하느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셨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삼위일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집에 보면은 아버지, 어머니 계시고 또 자녀들, 여러분들이 있지요. 그런데 그렇게 아빠, 엄마, 나를 따로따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의 가정이라고 불리우지요. 사랑으로 가족이 되고 가정을 이루게 된다라는 것이 어찌 보면은 삼위일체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온전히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우리 친구들 그렇게 이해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밑에 쪽에 보면은 사랑의 삶 나옵니다. 우리 마음에 오신 성령님은 사랑으로 한 하느님이 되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들도 사랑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고 계세요. 서로 사랑하라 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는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지요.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나누어야 됩니다. 또 많은 것들을 베풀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무엇을 나눌 수 있고 어떻게 베풀 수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나의 시간을 누군가에게 나누어 준 적 있나요? 누군가가 잘 못하고 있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도움을 베풀어 준 적이 있나요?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것, 베풀 수 있는 것, 우리 마인드맵 빈칸에다가 하나씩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장 넘겨서 교재 42쪽 보겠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에 대해서 아까 신부님이 설명을 해줬죠? 성부, 성자, 성령. 하느님께서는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나 사랑으로 한 분 하느님이십니다 라는 것이 삼위일체 하느님 교리예요. 이 삼위일체 하느님 교리를 가장 잘 드러낸 기도문이 우리 친구들 잘 하는 성호경이랍니다. 우리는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이름으로 일을 시작하며 일을 마칠 때도 성호경을 그으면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성호경은 우리 신앙인을, 그리스도인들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기도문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 그림과 같이 여러분들 빈칸을 채우면서 한번 기도문을 외워볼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래요. 여러분들 너무 잘 하는 거니까는 쉽게 빈칸을 채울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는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을 적어 놔야 되겠죠? 그리고 성호경 그림에 맞게 가로에다가 글자를 집어넣어 보세요. 그리고 성호경 기도문을 동그라미 안에다가 채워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43조 보면은 성령의 열매 나와 있어요. 성령께서는 우리들에게 은총을 내려주시는데 그 은총이 7가지라고 성경에는 전해지고 있어요. 슬기, 통달, 의견, 굳셈, 지식, 효경, 그리고 경외심이라고 불리우는 두려워함이 있습니다. 이러한 7가지의 은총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9가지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해요. 우리 나무 그림에도 나와 있는데 사랑, 기쁨, 평화, 인내, 호의, 선의, 성실, 온유, 절제입니다. 우리 각각의 9가지의 열매에 대한 설명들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각각 다른 색깔 색연필로 한번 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성령의 각각의 열매에 대한 설명을 같은 색깔로 칠해보면 좋겠어요. 신부님이 어려우니까 정답을 빠르게 읽어줄게요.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사랑, 나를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기쁨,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는 것. 평화, 어려운 일이 있어도 당황하지 않는 평화로운 마음. 인내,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잘 참을 줄 아는 것. 호의, 누구나 정답게 대하며 상냥하게 다가감. 선의, 나보다 어려운 이들을 돕는 등 착한 행동과 자비로운 마음. 성실, 자신이 한 약속을 지키며 맡은 일을 끝까지 이루어내는 충실성. 온유, 자기 뜻만을 고집하지 않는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 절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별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은 용감하게 끊어버리는 것.
여러분들 다 체크했나요? <laughs> 너무 빨리 해서 못했죠. 그러면 신부님이 정답이 표현된 그림 띄워줄게요. 짜잔. 그래요. 한 장 넘기면은 44쪽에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알려주는 성경 말씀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예쁘게 적어보세요. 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펼쳐서 한번 성경을 찾아 그 말씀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루카복음 1장 35절, 루카복음 3장 21절에서 22절, 코린토 2서 13장 13절. 그래요. 여기 화면에 띄어진 것처럼 성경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성경책을 한번 찾아가지고 그 말씀을 잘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성령 하느님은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시지는 않지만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성부 창조주이신 하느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어주는 더 용기와 힘을 가지고 하느님을 올바르게 알아볼 수 있도록, 그리고 사랑이신 하느님을 알아봤으니 그 하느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시랍니다. 이렇게 삼위일체, 세 위격이 한 분 하느님으로서 우리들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느님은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도 사랑이신 하느님을 본받고 따라서 더 많이 사랑을 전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기도손 마침 기도로 삼덕송 바치겠습니다. 삼덕송은 세 가지 덕목을 하느님께 기도드리는 것인데 신망의 삼덕송이라고 불리우지요. 믿음, 희망, 사랑의 덕을 칭송하며 하느님께 구원의 자비를 청하는 기도입니다. 신덕송, 망덕송, 애덕송 쭉 한번 외워보는 것으로 오늘 마침 기도 바치도록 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저버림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하늘 아빠 성부님 온 세상 만드시고 세상의 빛 성자님 인류 구원하시며 협조자신 성령님 일곱 은혜 주시니 영광 받으옵소서. 찬미 받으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님 삼위일체 하느님 따뜻하신 품 안에 저희 품어주시니 성부 성자 성령님 영광 받으옵소서. 처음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